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청년 윤동현입니다. 여러분은 안중근 하면 어떤 사실이 떠오르시나요? 이토 히로부미를 총 쏴 죽인 일? 아니면 뭐 손가락을 자른 일? 아니면 뭐 2월 14일이 발렌타인데이가 아니라 그의 사형 선고일이라는 사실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일단 저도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이 안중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중근에 대해 알기 위해서 이 책을 읽었는데요. 이 책은 안중근이 사형 선고를 받고 나서 동양평화론 등과 함께 감옥에서 죽기 전까지 쓴 글 중 하나인 자서전입니다. 안중근 스스로가 자기 인생에 대해 쓴 글이기 때문에 더 사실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또 흥미진진하게 읽혔는데요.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은 안중근은 역시 행동파였다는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 중 누가 관의 횡포에 당했다는 말을 들으면 무엇이든지 나섰고, 동학농민운동 때도 아버지와 함께 싸우러 나가고, 국채보상운동 때도 앞장서고, 가장 인상 깊은 사실은 공연히 마음에 번민이 일어나서 블라디보스토크에 갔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런 행동파였기 때문에 블라디보스토크에 가서 활동을 하다가 이토 히로부미가 그곳에 온다는 소문을 듣게 되고 거사를 계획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한 가지 생각할 거리가 있었는데요. 역사인물의 활동, 업적, 평가 등을 생각했을 때 그것에 대한 기준입니다. 이 책을 보면 안중근이 독립운동가 이범윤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안중근은 이범윤을 만나서 군사를 일으키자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이범윤은 군기와 재정이 없다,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했고, 안중근은 팔짱 끼고 이렇게 앉아있을 수만은 없다, 일단 의거를 일으키고 보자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두 인물이 남긴 기록, 이 활동과 업적을 살펴보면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총으로 쏘아 죽였고, 이범윤은 간도관리사로서 영토를 지키는 활동도 하고 이후 1920년대에도 이 여러 의병과 독립군에 참여했습니다. 두 사람의 활동이, 두 사람의 역할이 독립에 영향을 준 영향력의 크기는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은 두 인물 중 누가 더 잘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생각하기 전에 한 가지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 역사적 인물들을 비교하면서 누가 더 잘했다, 누가 더 못했다를 따지는 것은 정말 쓸데없는 짓이라는 겁니다. 다 중요하고 다 잘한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질문을 통해서 역사 인물에 대한 평가 기준을 생각해보면서 우리가 각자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 두 인물 중 한 명이었다면 누구처럼 살았을 것이다, 행동했을 것이다 와 같이 이 두 인물 중 누가 더 어떤 측면에서 좋았다고 말했을 때 그 측면이 기준이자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질문을 독서 모임에서 했습니다. 이때 한 모임원이 한 말은 둘 다 중요하다. 하지만 안중근의 활동은 국제적인 수준의 아주 큰 임팩트를 준 한 번의 행위로 영향력을 주었고, 그 영향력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영향을 주었을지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생각난 것은 1902년에 태어나서 1919년 17살에 3.1 만세운동에 참여한 유관순이 1910년 8살에 이 안중근이 한 일을 전해 듣고 아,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자기도 그렇게 행동해야겠다고 생각했을지 계기가 되었을지는 기록되지도 전해 듣지도 확인되지도 않는 이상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모임원이 한 말은 이 안중근의 활동은 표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땐 의미가 있는 활동이지만 이범윤의 활동은 오랜 기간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영향을 주었을 것이라는, 그것을 통해서 이 무장투쟁이라는 이 독립운동의 한 가지 방향에 있어서 내실을 다져주는 역할을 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질문이 무엇보다 이 안중근의 활동을 폄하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말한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 무엇이 중요한지, 이를테면 지금 시간이 있는데 잠을 잘까 술을 마실까 아니면 책을 읽을까 이런 고민이 될 때, 만약 자신의 기준이 시간이다, 지속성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이다, 그것이 더 질적으로 높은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한다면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책일 수도 있고 책이 아니라 술자리를 통해서 만난 사람들과의 대화, 그리고 새로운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안중근과 이범윤 중 누가 더 잘했다고 생각하나요?